안녕하세요. YOLOJOLO 여행하는 다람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바이크 기어 브랜드가 한국에 첫 런칭했다고 해서 구경하러 가고 있어요.
와, 옷 진짜 많다. 와.
효드는 일본 시즈오카에서 시작된 브랜드인데요. 라이더들의 움직임과 안전을 세밀하게 연구한 옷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기능은 물론이고 일상에서도 어색하지 않은 디자인 덕분에 바이크를 타지 않을 때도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점이 매력이에요.
오늘 제가 여기에 옷을 다 사진 못하더라도 어떤 옷을 입으면 좋을지 이쁠지 한번 쑥 둘러보고 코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다, 이거다. 빨간색이다, 이거. 요거 한번 입어봐야겠다. 근데 여기 보니까 D3O라고 돼 있는데 요거 이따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되게 안전한 보호 protect라고 하는데 일단은 입어봐야겠다. 이게 가격이 궁금하거든요. 프리미엄 브랜드라서 가격이 좀 높다고는 알고 있는데 60만 원이네요. <laughs> 아, 이게 효드 아이덴티티 디자인이래요. 역시 내가 보는 눈이 좀 있었네. <laughs> 그리고 이게 메쉬가 엄청 시원하네. 사장님, 이거 여자 사이즈 있어요? 아, 남성용이에요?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입어봐도 돼요? 네, 입어보셔도 돼요. 색깔 너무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디자인도 빈티지하고. 오, 이거 괜찮다. D3O 이게 뭔지 먼저 보여드려야겠다. 자, 그 비뉴턴 물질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손으로 누르면 엄청 말랑말랑하거든요. 근데 이런 망치 같은 걸로 두드리면은 이렇게 보호가 되는 그런 물질인데, 이 효드코리아 프로텍트가 그 물질로 만들어졌대요. 제가 이렇게 보호대 궁금해서 좀 모셔왔는데 이게 디아블로, 그리고 이게 고스트, 이게 오리지널인데요. 세 개가 이제 부드러움과 그리고 두께, 기타 등등의 차이가 있어요. 디아블로가 가장 부드러워요. 말랑말랑하고, 근데 충격이 가해지면은 이게 딱딱해지면서 보호가 된다는 건데, 근데 이게 굉장히 부드러워서 저희가 이제 보호대가 좀 불편하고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그런 단점을 정말 많이 해소시켜 줄 것 같은 요거는 고스트라고 해서 디아블로보다는 조금 딱딱한데 조금 심리적으로 이 말랑말랑한 것보다 나는 이런 강직한 게 좋다 그러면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리지널은 저희가 평소 많이 봐왔던 느낌의 그런 protector인데 이것도 D3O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말랑말랑합니다. 지금 여자 자켓은 이렇게 두 개가 있대요. 지금 막 오픈해서 물량이 엄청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둘 중에 저는 고른다면 요 자켓이 이뻐 보이네. 그리고 바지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바지가 되게 바이크 바지인데도 디자인이 되게 일상복으로 입어도 될 만큼 디자인이 되게 다양하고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요 바지로 골라봤는데요. 집에 그 라이딩 팬츠가 검정색 있고 찐청이 있어서 요거 워싱 이쁜 것 같아요. 요걸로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는 27만 원이네요. 여러분 어때요? 바지 이쁘지 않아요? 자켓도 지금 이거 움직임 진짜 편해요. 다리가 엄청 길어 보여요. 자켓도 진짜 엄청 편해요. 디아블로 보호대가 들어가 있대요. 오, 뾰로롱. 저 이제 남성 라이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남친을 또 모셔봤습니다. 자, 남자 욜로졸로가 픽한 남자 코디. 신발이 이런데? <laughs> 간지러. <laughs> 하지마. <laughs> 와, 가죽 자켓도 진짜 멋있다. 여기 효드가 원래 처음에 시초에 가죽 브랜드로 시작을 했었대요. 97만 원. 야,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라 그런지. 근데 이런 거는 3번 사면 진짜 몇십 년 입을 것 같아. 가죽 잠바 한번 입어봐 주세요. 사이즈가 맞나? 그게 이뻐? 자, 나와주세요. 와, 이게 더 멋있나? 아까 거는 약간 빈티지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이고, 이거 진짜 각 잡고 타는 느낌인데. 하지만 신발은 <laughs> 크록스. 오, 사진 하나 찍어줘야겠다. 이야, 가죽 자켓 한번 입어봤는데 저도 와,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멋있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가죽 자켓 딱 입으니까 괜히 펌 자켓 되고 약간 껄렁껄렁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달려보겠습니다. 와, 알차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어때요, 저? 알차 탄 모습. 와.
이렇게 신발도 있네요. 모자도 이렇게 귀여운 모자들도 있고요. 이렇게 이쁜 힙색들도 많다. 뭐 바람막이, 오, 이거 이쁘다. 티셔츠들도 많고요. 와, 이 티셔츠가 여기 주머니에 넣으면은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편하게 이런 모양이 된대요. 아, 가방으로도 이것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괜찮은 게 생각보다 많은데? 저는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요거 바지 오늘 이 아이로 픽하고 바로 이제 또 라이딩 한번 어떤지, 착용하고 라이딩 했을 때 어떤지 가보도록 할게요.